네, 한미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 크게 두 가지 이슈로 나눠서 한번 볼 건데, 첫 번째는 어, 마이크론 관련된 이슈고요. 아, 두 번째는 이제 하이브리드본더 관련된 이슈로 나눠서 한번 볼게요. 근데 그 전에 일단 한미반도체에 대한 기본 지식이 좀 필요하죠. 어, 뭐 대부분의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략하게만 보면, 원래 이제 한미반도체가 공급하는 TC 본더가 그 하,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장비죠. 그런데 이제 한, 거의 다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로만 공급을 해왔단 말이에요. 어, 아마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변화를 추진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만 물량을 집중적으로 공급했을 겁니다. 아마 한미반도체가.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먼저 한화세미텍으로 에이치비엠을 다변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미반도체가 마이크론으로 TC 본더를 다변화하죠. 그래서 다변화 싸움이 먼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부터 일단은 어, 체크하고 가시는 게 맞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원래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의 동맹이 아주 견고했다는 말입니다. 어, TC 본더가 이제 H, 그 에이치비엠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장비인데 한미반도체가 기술력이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한미반도체에만 주문을 내고 한미반도체는 에스케이하이닉스에만 공급을 하고 요런 관계였어요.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급사를 다변화하기 위해서 하나 업체를 추가합니다. 그게 뭐죠? 한화세미텍입니다. 그래서 한화세미텍으로부터 TC 본더를 공급받기 시작해요. 네. 어, 특히 한미반도체는 그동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TC 본더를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줬거든요. 근데 한화세미텍에는 정상가로 공급을 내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도 어디로 공급을 다변화합니까? 여기서 이제 마이크론으로 공급을 다변화합니다. 네, 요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 TC본더 연합이 굉장히 공고했다가 하이닉스가 한화세미텍한테도 TC 본더를 수주를 주니까 한미반도체도 그러면 우리 공급사를 넓힐래, 마이크론까지 공급사를 넓혔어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스토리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마이크론과 하이브리드본더. 일단 마이크론의 이슈부터 한번 볼게요. 어, 한미반도체와 마이크론의 이 에이치비엠 동맹이 최근 들어서 굉장하게 이제 견고해졌습니다. 어, 어, 그래서 마이크론이 올해 매출 일조 클럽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마이크론이 원래는 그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경쟁력에서 많이 뒤처졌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에이치비엠 점유율을 볼 때 하이닉스가 오십 퍼센트, 삼성전자가 사십 퍼센트, 마이크론이 십 퍼센트였단 말이에요. 이게 불과 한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마이크론의 글로벌 에이치비엠 점유율이 굉장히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고객사 매출 비중이 확대된 영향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나온 이슈 중에 하나가 뭐예요? 어, 트럼프가 인텔의 지분 십 퍼센트 인수를 논의 중이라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미국 반도체 기업을 대놓고 밀어줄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인텔도 인텔이지만 마이크론도 마이크론대로 미국 정부에 대한 지원을 상당히 크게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마이크론이 미국의 지원에 힘을 얻고 성장하게 된다면 한미반도체로부터 TC 본더를 더더욱 많이 공급받게 되겠죠. 그 부분은 한미반도체에도 웃어주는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한국 기업이지만 이 간접적인 영향까지 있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반도체 업체들을 대놓고 밀어주겠다. 그 힌트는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인텔로부터 찾을 수 있죠. 인텔 지분 십 퍼센트를 매입 검토한다라는 소식이 있었어요. 정부가 사기업의 지분을 인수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검토한다라는 것 자체가 특히 이제 인텔처럼 거의 다 쓰러져가는 <laughs> 기업을 어, 인수하겠다는 것 자체가 어, 미국의 반도체 육성 의지, 특히 자국 기업을 밀어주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것이고, 이런 흐름이 마이크론에까지 간다면 마이크론의 TC 본더를 공급하는 한미반도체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트럼프의 행보를 충분히 이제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 TC 본더가 뭐라 그랬죠? 에이치비엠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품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생긴 것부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죠? <laughs> 기계 자체가 크고 굉장히 비싸요. 이게 뭐죠? 한화세미텍의 TC 본더인데 요거는 그래서 어, T, 그 한미반도체의 TC 본더도 굉장히 거대합니다. 그래서 대당 가격이 비싸고요. 생산할 수 있는 업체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다? 기존의 이제 열압착 TC 본더 시장이 TC 본더 시장이 뭘로 바뀌고 있다? 하이브리드 열압착 TC 본더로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요게 기존에 그 레이저 방식으로 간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레이저 셀이 살짝 주목받았던 부분도 있는데 그건 이제 훨씬 더 나중 기술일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열압착 TC 본더가 하이브리드 열압착 TC 본더로 간다. 요게 이제 가장 중론입니다. 그럼 여기서 누가 맞붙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두 기업, 한미반도체와 한화세미텍이 하이브리드 열압착 본더 시장에서도 맞붙을 것으로 보이고, 다른 업체들은 이 본더 시장에 뛰어들기도 어려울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한화세미텍과 경쟁을 해야 되는 네, 그런 어, 과제를 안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반도체 후공정이라는 게 예전에는 반도체를 단순히 조립하고 검증하면 끝났지만 지금은 아니죠. 반도체 수율을 끌어올리는 핵심적인 단계로 부상을 했기 때문에 이 후공정, 특히 이제 패키징 기술들이 엄청나게 중요해지고 이 TC 본더 관련된 기술들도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미반도체와 한화세미텍은 에이치비엠 packaging 장비인 TC 본더를 글로벌 메모리 업체들 삼 사에 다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TC 본더가 packaging의 핵심 기술로 부각이 됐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 본더를 어 먼저 이제 잡는 업체들이 이 시장에서도 성과를 낼 가능성, 과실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그 한화세미텍이 하이브리드 본더 분야에서는 조금 더 먼저 성과를 내는 모습들은 있어요. 하이닉스랑 협력해서 일 세대 장비를 개발하고 공급했고요. 지금은 이 세대 하이브리드 본더 개발이 거의 막바지 단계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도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을 잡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에이치비엠 시장이 어디에서 어디로 넘어가고 있죠? 에이치비엠 쓰리에서 네, 에이치비엠 포로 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차세대 공정은 에이치비엠 포인데 이 하이브리드 공정은 에이치비엠 포에서는 제한적으로만 도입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직은 그러니까 본더 기술이 올라온다고 해도 항상 문제는 뭐냐면 수율입니다. 수율. 수율이 나오지 않으면 양산체제에서 실질적으로 돈을 벌기가 어렵거든요. 어, 돈을 벌 정도의 수율은 한 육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끌어올려줘야 돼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공정 기술이, 어, 개발이 완벽하게 됐다고 해도 수율을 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도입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에이치비엠 포 부분에 있어서는 하이브리드 TC 본더가 어, 도입이 안 될 수도 있고 제한적으로 도입되거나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하이브리드 본더가 어디까지 이어질 것으로 시장은 보냐? 에이치비엠 식스 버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자, 지금 막 쓰리에서 포로 넘어가고 있는데 파이브, 식스까지 가려면 어때요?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은 하이브리드 본더가 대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럼 그 이후에 레이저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넘어갈 건데 그 전까지는 하이브리드 부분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누구랑? 한화세미텍이랑 한미반도체가. 네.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마이크론 부분은 일단 한미반도체에 웃어줍니다. 마이크론의 TC 본더를 집중적으로 공급하고 있는데, 어, 미국이 자국 우선주의 정책을 편다면, 정확히는 트럼프죠. 트럼프가 자국 우선 정책을 핀다면 마이크론의 성장이 가시화되고 TC 본더의 공급도 확대될 수 있으니까 요건 한미반도체에 웃어주는 부분이고, 근데 지금 말씀드렸던 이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에서는 한화세미텍과 한미반도체의 경쟁인데 사실상 양강구도 누가 더 승기를 받을지 잡을지는 몰라요. 그런데, 어, 한화세미텍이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두 기업 중에서 어떤 기업이 먼저 중심을 잡을지 그 부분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결국은 둘 다 이제 생산하겠지만 수율 싸움입니다. 수율 부분에서 어디가 앞서는지를 조금 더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화세미텍이 이제 먼저 성과를 낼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한 사, 오 년 전부터 하이닉스랑 미리 그 협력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보다는 살짝 더 빨리 상용화를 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수율이니까 이 하이브리드본더 부분에서의 수율을 한미반도체와 한화세미텍 중에 누가 더 잘 뽑느냐에 따라서 승자가 결정이 나겠죠. 근데 한미반도체는 어찌되었던 간에 직접적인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 투자 관점에서는 중요한 영향들을 가져갈 수 있겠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다 차치하고 한화세미텍과의 경쟁에서 살짝 밀린다고 해도 한미반도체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마이크론 이슈도 있고요. 또 하이브리드본더 부분만 생각을 해도 한화세미텍과 한미반도체 말고는 여기서 크게 두각을 보여줄 만한 기업이 딱히 보이진 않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하나, 한미반도체의 역할은 앞으로도 충분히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차트도 이제 부담스러운 구간은 아니에요. 뭐 하락과 이제 상승을 반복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다시 저점을 다지고 살짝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는 시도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하시면서 어, 십만 원대를 다시 한번 좀 노려보는 그런 전략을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마이크론 이슈랑 하이브리드본더 이슈가 제일 중요하니까요. 두 기업 관련된 이슈들을 체크하시는 것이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